자, 이 차 정사각형, 정사각행렬이 이걸 만족한대요. 그러면 얘가 만족함을 보여라. 이걸 다시 적으면 a제곱 빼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 영행렬이면 a세제곱 빼기 삼에이제곱 b 플러스 삼에이비제곱 빼기 b세제곱이 영임을 보이시오. 이거죠. 자, 근데 이게 오해하면 안 된다. 이거 a 빼기 b의 제곱 영이니까 영이다 하는 순간 이것도 a 빼기 b의 세제곱이다 라고 하는 순간 행렬은 망가진다. 왜 그래? 행렬은 교환이 안 되는데 함부로 이렇게 적어서는 안 되니까. 그래서 왼쪽에 있는 식을 변형하여 오른쪽에 식을 만들어야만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왼쪽을 이용하여 얘를 구해야 되니까 왼쪽 만들려면 일단 이 식에다가 뭐를 곱해? A를 곱하자고. 왜? A 세제곱이 나와야 뭘 하든지. 그럼 최선을 다해 A를 왼쪽 편에 곱할게요. A 세제곱 빼기 이 에이제곱 B 플러스 A B제곱이 영행렬이야. 얘를 이용하여 자, 우리는 A 세제곱 빼기 삼 에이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빼기 B 세제곱은 해서 위에 식을 여기 넣으면 돼. 이 에이제곱 B 빼기 A B제곱 빼기 삼 에이제곱 B 삼 에이비 제곱 빼기 B 세제곱이야. 우린 얘가 뭐가 다 나중에 변형해서 영 되게 만들어야 돼. 그럼 여기 얘를 하면 마이너스 a제곱 b 요거 하면은 뭐다? 플러스 이 에이비 제곱 빼기 b 세제곱이에요. 자, 이거는 뒤쪽에 b가 있으니까 b로 묶어낼까? 주의해야 돼요. 교환이 안 되니까 뒤쪽에 묶어야지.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빼기 b제곱이지. 근데 찾았잖아. 얘가 얼마니까. 예, 가정에 의하면 영이라고 했으니까 영, b는 영. 그래서 영행렬이다. 다른 거 한 거 없다. 그냥 이 식을 뭐다? 방정식 풀지 않고 연산을 잘해서 좌 분배, 우분배 신경 써서 어디에 곱할 거냐 판단하여 얘를 변형해서 이걸 이용하여 이게 영 되는 것만 보이면 된다고. 그래서 나는 일단 A 곱하자. 무슨 마음 들어서 세제곱을 얘로 집어넣자. 그럼 하다 보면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쭉 가니까 영이 나왔다고. 자, 근데 이거 교환이 안 되니까 이거 A 빼기 B의 세제곱 하는 순간 망한다. 신경 바짝 써야 합니다. 이거. 음.